택비 앱 스몰 Breathe me in and let me go 내가 뭔 거지? 우와, 뭐야, 너무, 너무 어려워, 어려워. 이거 이 좋아. 아, 난 진짜 너무 좋아. 아 너무 좋아. 쓸아거 샀는데 너 되게 쓸 너무 는거 샀다 너무 좋아. 이거 좋아. 손... 너무 너무 좋아. 너무 아 나는 좋아. 너무 좋아. 너무 좋아. 너무 좋아. 너기기아 너무 좋아. 너무 좋아. 너무 좋아. 너무 좋아. 너무 좋아. 너무 좋아. 진짜 쓸일 없잖아. 쓸일 없잖아. 어. 이거 이거는 케이블 타이어 아, <웃음> 네. <웃음> 아, 이거 거거 이거 이 이거 는케이블타이어만거 이거 실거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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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샀거고거 이거 이이블이 이거 이거 는 속눈썹 빗거거새겁니거새거 <laughs> 방금 뜯었어. 뜯어서 <laughs> 아, 그래서 내가 이거 아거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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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거이 이거 거 이거 이거 거 이거 이거 이 진짜. 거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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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이거 이거 이 하나... Just to know what you need.

아니, 그거 섞어 먹으라 했잖아, 소스. 음. 그래. 응. 아, 진짜 학교에 있는 마침새 Take like me into smoke.